일상생활에서 당뇨 환자로서 제일 힘들 때가 생각보다 이게 혈액을 한 방울이지만 되게 여러 번 뽑아야 되거든요.
아, 그렇지.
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저희도 테스트한다고 이렇게 보면 몇 번만 손가락에 뽑아도 사실 손가락이 남아나질 않아요. 그래서 저희가 만들었는 게 결국은 피를 뽑지 않고도 패치를 붙여서 안에 glucose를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였거든요. 이것도 타투예요.
오, 이거 타투. 오.
예, 근데 그 저희 판박이 있잖아요. 그 판박이 종이인데요. 그 종이에다가 판박이 그림 대신에 센서를 만들어서 이렇게 프린트를 한 거거든요. 이렇게 판박이 옮기듯이 피부에 저렇게 이렇게 젖은 걸로 이렇게 전사를 할 수가 있어요. 제가 피부 밑에 있는 glucose를 포도당을 이렇게 끌어올려가지고 피부 밖에서 측정을 하는 거예요.
glucose를 어떻게 따로 분리를 하는 건가요?
저게 전기를 이용해서 피부 밑에 간질액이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그 간질액 속에 있는 glucose를 전기로 끌어올려줘요.
그럼 그 끌어올리면은 거기에 붙은 걸로 그 정보를 파악을 하는 건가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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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